자, 에프씨서울 프런터들이 거의 뭐 총을 들고 협상했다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거의 사기급 트레이드를 지... 자, 반갑습니다. 축알남 채널입니다. 오늘은 에프씨서울 이번 이천이십 년 시즌에 대해서 조금 브리핑을 해볼까 합니다. 어, 일단 지난 일월 이십팔일 날 말레이시아 케다 에프에이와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를 시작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을 이제 시작했죠. 네. 이천십팔 년 시즌에 거의 이 부 리그로 떨어질 뻔한 에프씨서울을 최용수 감독이 급하게 소방수로 들어와서 꾸역꾸역 어떻게 살려냈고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갔죠. 그 상태에서 살려냈고 이천십구 년 정말 꾸역꾸역 또 삼 위 자리까지 차리, 차지해서 역시 최용수는 명장이다. 거의 멱살 캐리했죠, 최용수가. 사실 뭐 오합지졸 황선홍 감독이 굉장히 팀을 좀 망쳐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망쳐놓고 간 자리를 최용수가 거의 멱살 잡고 끌어올렸죠. 어, 선수 보강도 최용수 감독이 정말 원하는 선수들을 많이 데리고 왔고, 그리고 선수층과 최용수 감독이 원하는 그 하고자 하는 축구가 정말 저는 보여줄 수 있는 한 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영입과 그리고 들어온 선수들과 나간 선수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하대성, 하대성은 은퇴를 했죠. 그렇죠. 그리고 박희성, 구창모, 김해시청, 그리고 이건철, 장희용. 자유계약은 이명주, 이명주가 계약기간이 끝나서 알 와흐다로 갔죠. 그리고 이규로 대전 하나로 갔고, 트레이드는 신성재, 한기욱을 주면서 한찬희를 받아오는 정말 이득적인 그런 장사를 했죠. 그리고 완전 이적은 박민규 수원에프씨, 그리고 윤승원 대전 하나시티즌. 황선홍 감독의 신임을 많이 받은 윤, 윤승원이 대전 하나로 갔어요. 그 황선홍 감독이 대전 하나시티즌 감독이 되었죠. 어, 최용수 감독님 밑에서는 윤승원이 거의 기회를 받지 못했어요. 자, 이번 시즌 나간 선수가 있다면 들어온 선수도 있을 텐데 어떤 선수가 어떻게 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 최용수 감독이 해설을 봤는데 그렇게 김진야 선수를 많이 칭찬을 했습니다. 그, 그 뒤로 이제 계속 군침을 흘리다가 이번 연도에 딱 데리고 왔죠.
어, 김학범 감독님이 당시에, 어, 당시에 왼쪽 윙백으로 기용을 했습니다. 사실 윙 공격적인 포지션에 섰던 선수인데, 근데 사실 공격 쪽에서 쓰기는 프로 레벨에서는 조금 밋밋한 면이 보여서 좀 포지션 변경을 했죠. 지금 현재 채, 어, 지금 현재 에프씨서울의 고강민 왼쪽 윙백, 고강민이 왼쪽도 가고 오른쪽도 가는데, 어, 고강민이랑 약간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강, 고강민을 제끼고 경기에 들어간다는 건 지금 당장은 좀 어렵고, 고강민의 백업으로서 좀 역할을 좀 많이 해줄 것 같습니다. 한찬희, 어, 트레이드 됐죠. 신성재 플러스 황기욱을 주고 한찬희를 데리고 왔어요. 한찬희는 축구팬이라면은 이거 굉장히 극찬을 많이 하는 친구입니다. 친구가 아니고 선수입니다. 예. 자, 에프씨서울 프런터들이 거의 뭐 총을 들고 협상했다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거의 사기급 트레이드를 진행했어요. 예. 거의 협박하듯이 뭐 선수를 거의 데리고 왔다고 생각하면 되죠. 이명주가 나간 자리 뭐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삼, 오, 이 포지션에서 이제 오스마르가 수비형 미드필드로 보통 들어가고, 주세종 그리고 알리바예프가 일단 선발 라인업에 거의 이름을 올릴 것인데, 한찬희도 언제든지 경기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즉시 전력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드필드 층이 엄청 두터워졌죠. 한찬희가 벤치에 있는다는 그 자체가 주세종과 알리바예프에게도 조금 더 경쟁심을 자극 줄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선수 한승규, 어, 신항 출신이죠. 전북현대에서 임대로, 일 년 임대로 데리고 왔어요. 이천십구 년에는 사실 많이 뛰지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이천십팔 년 그래도 영플레이어 수상자고요. 울산 현대에서 굉장히 잘했어요. 예. 근데 뭐 순간적인 번뜩이는 장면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연세대 시절부터 제가 이 선수를 좀 봐왔는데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힘 자체가 약간 권창훈과 비슷하다. 어, 권창훈보다는 좀 약하지만 권창훈처럼 뭔가 전진적인 드리블이 좀 되는 선수다 라고 평하고 싶은데, 지금, 어, 에프씨서울의 미드필드 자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알리베이, 알, 알리바예프랑 그리고 그 알리바예프, 주세종, 한찬희를 넘기는 사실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지금 평가받기도 최용수 감독이 작년부터 계속 영입하려고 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이제야 영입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드리아노. 어, 에프씨서울에서 육십이 경기 사십오 골 십 도움을 올렸던 그 아드리아노가 돌아왔습니다. 어, 에프씨서울에서는 뭐 이천십오 년도 에프에이컵 우승하고 이천십육 년 K리그 원 우승, 이천십육 년 에프에이컵 득점왕, 그리고 이천십육 년 에이씨엘 득점왕. 완전 전성기를 에프씨서울과 같이 보냈죠. 잠시 보여줬죠. 뭐 어느 정도 그래도 클래스가 있는 선수니까, 어, 투톱 자원에서 좀 많은 역할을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에프씨서울의 선수단을 본다면 일단 박주영 선수가 있죠. 박주영이 주장. 예, 지금 공격수 명단입니다. 박주영, 아드리아노, 조영우. 이 세 선수가 그래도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일단 경기 자체는 박주영과 박동진 그리고 아드리아노가 거의 많이 나설 것 같아요. 지금 페시치는 부상 중이죠. 어, 페시치도 즉시 전력감이기 때문에 삼오이 포지션, 삼오이 포메이션을 쓰는, 삼오이 포메이션을 즐겨 사용하는 최용수 감독이 투톱을 고를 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많은 선수층에서 사실 일 군 선수단이 박주영, 아드리아노, 조영욱, 윤주태, 박동진, 페시치까지 여섯 명인데 여섯 명 중에 투톱을 고르려고 하면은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경쟁도 그만큼 치열하고 그래도 아챔과 에프에이컵 병행한다면은 그래도 모든 선수에게 기회는 갈 것 같은데, 어, 일단 박주영이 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면, 어, 조금 경쟁이 치열할 것 같네요. 그만큼 선수단이 좋아졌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에프씨서울 정말 기대가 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미드필더는 어, 멤버가 너무 좋아요. 제가 제 생각, 제 생각은 전북현대보다 더 탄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름 있는 선수는 많이 없어요. 근데 정말 내실이 좋은 선수들이 모였기 때문에 오스마르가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 그리고 알리바이프, 알리바이프 뭐 고요한까지 중앙 미드필더, 뭐 주세종도 들어올 수 있고요. 굉장히 선수층이 두껍습니다. 그리고 좌우 윙백에는 뭐 고요한, 고강민, 윤종규, 김진야까지 엄청 탄탄하죠. 고강민까지. 네, 일단 두 자리씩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포드, 센터포드보다 더 치열할 것 같아요. 주세종 선수, 오스마르 선수 둘 다 수비형 미드필더 가능하고, 한찬희 그리고 한찬희 그리고 뭐 한승규 선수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탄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송, 뭐 송진형 선수까지 기량이 끌어올려진다면은 정말 이번 시즌 일낼 것 같은 에프씨서울입니다. 그리고 수비를 보죠. 수비는 황현수, 김, 김주성, 그리고 김남춘, 그리고 김원식, 이 네 선수가 조금 뭐 정확한 주전은 없어요. 근데 김주성이 이십이 세 룰로 좀 기회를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왼발잡이에다가 굉장히 최용수 감독이 높게 평가하는 선수 중 하나예요. 지금 미드필드 라인에서는 사실 뭐 정말 나무랄 데 없는데 이 사실 수비 라인에서 조금 네임밸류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어, 쓰리백을 가동하는데 보통 황현수가 오른쪽 한 자리를 차지하면, 그리고 김주성, 김주성이 왼쪽, 그리고 김남춘과 김영준이 약간 가운데를 쓰는데 김원식과 더불어서 세 명이 가운데를 쓰고, 근데 오스마르를 수비로 내리려고 해도 오스마르가 좀 발걸음이 느리고, 그리고 미드필드에서 정말 이 싸워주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오스마르를 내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제가 감독이라면 일단 황현수, 그리고 김주성, 그리고 김원균 이렇게 쓰리백을 세우거나 김원식을 넣어서 쓰리백을 세우거나 이렇게 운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오스마르가 수비형 미드필더에 굳건하게 받쳐주고, 그리고 알리바예프, 주세종이 먼저 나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오른쪽 윙백은 고요한, 그리고 왼쪽은 고강민 선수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죠. 각 백업 멤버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선발로 들어간 선수들은. 그리고 공격수들은 일단 최용수 감독은 박주영 카드를 엄청 신임이 두텁거든요. 박주영은 한 자리를 차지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뭔가 좀 수비적으로 좀 많이 뛰어야 된다, 전방에서 압박을 해야 된다 하면 박동진 카드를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좀 뭐 우리가 해볼만하다, 오십 대 오십으로 한번 싸워보자 하면은 페시치가 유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아드리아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한 반년 정도는 백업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아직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육 개월 전까지는, 아, 여름까지는 아마도 후반 투입이 되지 않을까 저는 싶고, 그리고 뭐 조영욱이랑 윤주태도 언제든지 제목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니까 센터포드 여기 공격수 지역도 굉장히 탄탄하네요. 이번에 그 쌍용패스 사건으로 엄청 시끌벅적하죠. 사실 뭐 기성용이 K리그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이제 서울에서는 연봉 사억 제시하고 이래가지고 다른 팀에 가려면 위약, 위약금도 다 물어야 되고, 아니면 오지 말, 아니면 계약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말이 많죠. 그리고 이청용 선수도 이번에 울산 현대로 갔기 때문에 지금 더 뭐 쌍용 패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이슈화되고 있는데, 뭐 그 사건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에프씨서울은 이번 시즌 굉장히 기대되고, 제가 이 팀의 예상 순위를 조심스럽게 판단한다면은 저는 우승까지도 가능하다. 물론 울산이 이번에 너무 전력이 좋기 때문에 뭐 울산이랑 경기하는 게 저는 가장 기대가 되고, 사실 전북은 아직까지는 조직력 맞추고 감독이 좀 그래서 좀 쉽지 않겠다라고 판단이 될, 들거든요. 그래도 전북이기 때문에 전북, 울산, 서울이 삼 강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프씨서울은 이번에 에프에이컵, 에이씨엘, 리그 셋 중에 우승컵 하나는 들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에프씨서울에 대해서 엄청 응원을 하고 싶고, 에프씨서울이 뭐 팀 자체는 사실 이번에 그 쌍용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 뭐 이미지가 안 좋아졌고 저한테도 좀 안 좋은 이미지인데, 그래도 에프씨서울은 뭔가 선수단이나 최용수 감독이나 축구를 좀 뭔가 재밌게 해서 K리그 팀답지 않게 좀 재밌게 아기자기하게 하는 팀이라서 조금 더 응원하고 싶은 팀이에요. 에프씨서울이 이번 시즌 잘하길 바라겠고, 그리고 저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뭐 재미가 없었다 그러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